안녕하세요. 최고의 모텔만을 감별하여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공인중개사 16년차 모텔 감별사 모믈리에 강승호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상권 좋고 매출 최고인 S급 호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호텔은 전철역 두 개 노선이 환승되는 곳에 위치해 있고 부평 로데오 안에 위치해 있어 많은 손님들이 찾아주시는 호텔입니다. 이 호텔의 많은 장점 중 첫 번째는 객실수 대비 높은 매출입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부평 로데오 거리 안에 위치해 있으며 왕복 6차선에 인접해 있어 지가 상승 또한 기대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평 로데오 거리는 오랜 세월이 지나도 항상 성업되었고 개발되었기 때문에 초보분들도 편하게 사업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위치: 인천광역시 부평구 부평동, 대지면적 531제곱미터, 연면적 1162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객실은 현재 35실이며 주차는 총 15대가 가능합니다. 많은 손님들이 도보로 이용 중이시기 때문에 주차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직원은 카운터 4명, 청소 4명으로 운영 중입니다. 평균 월 매출은 약 9천만 원이며 카드와 어플 비중이 70%에서 80%를 차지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자료를 확인해 주십시오. 오늘은 인천광역시 부평 로데오 안에 위치한 호텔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희 모믈리에 채널은 항상 최고의 모텔을 감별하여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